네, 안녕하세요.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정말로 짜증났던 돌 원숭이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갑자기 왜 돌 원숭이 이야기를 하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어, 제가 무한의 탑 드디어 이제 팔십 층을 왔습니다. 근데 이제 칠십오 층에서 지금 칠십오 층에 정말 많은 분들이 <laughs> 계시거든요. 여기에 지금 몰려가지고 지금 클리어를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. 여기에서 이제 원숭이가 나오거든요. 근데 정말로 원숭이가 엄청 짜증나게 합니다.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요. 근데 물론 지금 이제 팔십 층 아직 클리어는 못했지만 여기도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. 칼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, 아무튼 근데 여기는 그나마 어, 그 근딜이나 원딜 면역은 없어서 덱 조합이 조금 다양해져서 상관은 없는데, 여기 칠십오 층 돌원숭이 같은 경우에는 근딜을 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원딜하고 그다음에 힐러들 조합으로 클리어를 해야 됩니다. 근데 이게 돌원숭이가 범위기도 있고 뭐 회피기도 있고 막 보호막도 계속 쓰다 보니까 어, 정말로 막 미쳐버리겠는 거야. 이거를 어제 막 클리어를 하고 싶었는데 막 여러 가지 덱들을 막 다 해보고, 그리고 뭐 길드원 분들이 뭐 추천해준 덱도 해보고 해봤는데 다 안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나는 이제 spec up을 해야 되는구나. 이제 spec up을 더 하고, 어, 이거를 이제 클리어를 도전을 해야 되는구나. 그리고 플라튼이 있으면 조금 수월하다고 하니까 플라튼을 좀 어떻게 보면 뽑기를 할까라고 이제 고민을 했는데, 마침 포럼에, 포럼에, 어, 글이 하나 올라왔는데 요거대로 그대로 따라했더니 진짜 클리어가 되더라고요. 지금 이제 깜제님이 올려주신 덱인데 바로 이 덱입니다. 힐러 사, 힐러 네 명 넣는 요 이제 <laughs> 덱인데 이게 어떻게 되지라고 생각이 했는데 이게 진짜 클리어가 되더라고요. 물론 원큐에 되진 않았고요. 어, 저도 도전을 되게 많이 했어요. 한 이십 번인가 삼십 번 정도 했던 것 같고, 어, 여기 이제 그 깜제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시면 일각밖에 안 되어 있어요, 콜트가. 그런데도 클리어가 되는 걸로 봐서는 어, 이거 나도 할 수가 있겠구나. 나도 뭔가 조금 덱 쪽으로 보면, 그리고 덱을 좀 자세하게 보시게 되면은 이랑은 사각이에요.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여기 보시면은 이제 콜트가 일각이기 때문에 스펙이 엄청나게 좋으신 거는 사실 아니거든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클리어가 된다는 거는 어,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서 저 덱을 이제 따라해서 했더니 클리어가 되더라고요. 실제로 제가 사용했던 덱은 요 덱입니다. 이에 지원 부분은 조금 다르죠. 이제 지원 부분에서 이제 난투 요거죠. 이제 딜러 직업군에 이제 데미지를 올려줄 수 있는, 그래서 이제 세 명을 넣어줬고, 어차피 지원형이 네 명이 들어가기 때문에 지원으로 요거가 받게 되고, 그다음에 콜트까지 해가지고 네 명으로 이제 난투를 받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콜트가 딜을 다 넣어줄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인 거고, 어, 그러면서 이게 되더라고. 근데 이게 어, 무조건 되는 건 아니고, 어, 왜, 니나가 왜 이걸로 들어가 있냐? <laughs> 잠시만요.
제가 다시 재설정한다고 니나를 다른 걸 넣었나봐요. 니나는 여기, 야, 또 빠져. <laughs> 얘가 들어가야죠. 아무튼 간에 요렇게 해서 이제 구성을 해서 진행을 했는데, 이게 이제 무조건 되는 건 아니고 타겟팅을 보면은 손오공이 계속 이 이제 카린을 바라봐요. 그래서 카린이 어, 후반까지 버티면 클리어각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일 분 안쪽으로, 그러니까 일 분 내 쪽으로 카린이 계속 버티면 나머지 세 명, 네 명도 버틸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어, 이제 카린이 못 버티고 초반에 이제 죽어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 경우에는 그냥 니트를 하시는 게 좋고, 카린이 계속해서 버티면은 카린으로 인해 가지고 나머지도 버티면서 이게, 어, 버팁니다. 손오공의 딜 자체를 버틸 수가 있고, 버티면서 콜트가 혼자서 딜을 다 넣어요. 우겨 넣어요. 정말로 신기하게도 콜트가 진짜 미친 딜러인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. 콜트가 혼자서 딜을 막 해서 잡습니다. 그래서 저도 정말로 깜짝 놀랐습니다. 아, 이게 가능한 거구나. 그래서 결국엔 클리어 했는데, 요 카이도 이 덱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. 아무튼간에 드디어 저는 이제 돌원숭이, 미친 돌원숭이 진짜 욕을 한 바가지 했던 그 원숭이 칠십오 층을 클리어를 했고, 관련돼서 이제, 어, 여기 그 깜제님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클리어를 했다. 그래서 포럼에 이제 도움을 받았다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제 깜제님 이야기를 한 거고요. 아무튼 간에 이제, 어, 요 이제 포럼의 도움을 통해서 왜 이게 올라오냐. <laughs> 포럼의 도움을 받아서 클리어를 했다는 사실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